안녕 이쁜씨들, 수빈이에요. 어, 오늘은 약간 로즈 스모키, 로맨틱 스모키 메이크업 해볼 건데 제가 평소에 약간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의 로즈 메이크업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분위기가 이렇게 그윽한 느낌으로 해볼 건데 어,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영상 알람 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얘기 나눠요.
구독하라냥, 알람 켜라냥.
어, 먼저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전에 간단히 해보는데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 스킨 썼어요. 저처럼 굉장히 이렇게 유수분 밸런스 잘 깨지고 특히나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속건조도 심하잖아요. 속건조 심하면 당연히 뭐 트러블도 더 나기 쉽고 이럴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마다 어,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벌써 한 두 병째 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뭐랄까 닥토로 쓰기보다는 약간 에센스처럼 촉촉한 질감이라서 두세 겹 정도 어, 흡수시켜주면 굳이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제품 바르지 않더라도 촉촉하면서 어, 굉장히 피부 케어에 딱 베이직하게 도움이 많이 되는 느낌? 비자 시카밤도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쓰는 제품인데 안 그래도 요새 여기 턱 쪽에 트러블이 환절기라서 아무래도 좀 나고 했었는데 어, 며칠 쓰니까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블루베리 rebalancing 로션 살짝 써줄게요. 이 제품도 비자 시카 스킨하고 동일하게 어, 피부 순하게 어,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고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는 어, 그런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가벼운 질감인데 말 그대로 로션이니까 근데 굉장히 수분 이런 뭐랄까 유지력, 보습력은 진짜 어지간한 수분 크림만큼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신상 중에 제주 왕벚꽃 톤업 크림. 어, 수분 크림 기능도 하면서 톤업 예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는데 저도 굉장히 매장 지나갈 때마다 너무 핑크핑크 예뻐서 어, 궁금했거든요. 오늘 제대로 한번 써볼게요. 어, 되게 촉촉한 느낌의 그런 수분 톤업 크림인데 제가 사실 여태까지 톤업 크림을 그렇게 자주 쓰지는 않았어요. 근데 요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에 살짝 필터 먹인 것처럼 진짜 약간 피부 뭐랄까 혈색 자체를 약간 살짝 핑크빛 돌게 예쁘게 어, 해주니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요새 자주 이렇게 그냥 가까이 나가거나 아니면 뭐 파운데이션 발랐는데 목이 좀 더 너무 칙칙해 보인다거나 이럴 때도 잘 쓰고 있고 진짜 되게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향기도 그냥 강하지 않은 그냥 달달한 그런 기분 좋은 벚꽃 향기라서 더더욱 이렇게 봄에 쓰면 굉장히 어, 기분이 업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선크림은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좋아한다고 얘기했던 모이스트 유브이 프로텍션으로 가볍게 써줄게요. 어, 이 제품 굉장히 백탁 전혀 없고 투명하게 발리면서도 뭐랄까 피부 보습도 함께 해주고 진짜 괜찮은 제품이에요. 세라마이드랑 히알루론산 같이 들어있는.
그리고 베이스 깔았는데 파운데이션은 마이 파운데이션 삼 점 일오 가장 커버력 낮고, 어, 이렇게 촉촉함 가장 강한 버전으로 썼는데 엔 이십이 호 썼어요. 어, 스마트 블렌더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촉촉하게, 어, 물에 적셔가지고 깔아줬는데 굉장히, 어, 적신 스펀지랑 아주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뭐랄까 굉장히 광택도 예쁘고 그러면서도 너무 번들되지 않고 또 홍조나 이런 뭐랄까 작은 결점들 잘 가려주고 해서, 어, 잘 쓰고 있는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under eye 컨실러로 마이 컨실러 어, 다크서클 커버 이 호 피치 베이지 써줬어요. 약간 칙칙한, 어, 그런 다크라서 이 피치 컬러가 굉장히 화사하게 살짝 밝혀주면서, 어, 자연스럽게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큰 잡티나, 어, 결점에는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어, 엔 이십이 호 이거 써줬는데 이거 dual correcting brush 활용해가지고, 어, 잡티 사이즈별로 해서 커버해줬어요. Pinpoint concealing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얹어주고 경계만 풀어주면 되는 거, 어, 다들 아시죠? 어, 이렇게 피부 표현 해봤는데 그냥 이대로도 좋지만 약간 필요한 부분에는 파우더 살짝 해서, 어, 과도한 번들거림도 잡아주고 지속력도 조금 높여줄게요. 또 봄, 여름 되면은 여기 헤어라인에 머리 많이 달라붙곤 하잖아요. 그쪽에는 꼭 써주는 편이고 살짝 남은 양으로, 어, 컨실러 커버 많이 한 부분도, 어, 세팅해주면 좋겠죠? 또 눈두덩이에도 살짝 이렇게 터치해주면은 섀도우 발색도 잘 되면서 이렇게 번들거리는 것도 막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눈썹 살짝, 어, 자연스럽게 채워주고 본격적으로 컬러, 어, 메이크업도 해볼게요. 스키니 브로우카라 투명한 컬러 칠 호 픽서로 살짝 결을 또 잡아줄게요. 제가 눈썹 결 살리는 거 진짜 항상 하는 거 아시죠? 이제 또 섀도우 본격적으로 해서 좀 메이크업 분위기를 싹 내줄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마이 팔레트 신상 중에서 저는 조금 더 강렬한 로즈톤의 그 조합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맨 처음 사십육 호 속삭이는 로즈 컬러 쓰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살살살살 바르고 있거든요. 소량으로. 근데 발색이 진짜 잘 되고 되게 부드러운 질감인 것 같아요. 약간 copper 컬러가 도는 오묘한 그런 로즈 컬러?
어, 그리고 쌉싸름 로즈 컬러로는 조금 더 깊이감을 더했는데 어, 특히 언더 눈꼬리 쪽에 살짝 넓게 발라서 그윽한 느낌을 줬어요. 어, 그리고 글리터 삼십삼 호 사뿐사뿐 로즈를 눈가 전체에 얇게 어, 광택 주는 느낌으로 코팅하듯이 발라준 다음에 또 글리터 삼십육 호 꿈꾸는 로즈를 조금 더 포인트를 줬어요. 동공 위쪽에. 글리터 제품들 그냥 손가락으로 발라도 좋지만 이 글리터 브러쉬 이용하면 어, 밀착력도 좋고 좀 더 이렇게 지속력도 오래 유지되는 것 같아요. 섬세하게 어, 손에 묻히지 않고 바를 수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아이라이너 올웨이즈 뉴 오토라이너 사 호 소근소근 밤송이길. 뭔가 라인이 딱 보이기보다는 속눈썹 사이사이 뿌리를 진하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어, 아이라이너 써줄게요. 뷰러 해줬고 마스카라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굉장히 가느다란 그런 어플리케이터라서 속눈썹 짧으신 분이나 이렇게 어, 눈두덩이 살에 좀 묻혀서 바르기 힘드신 분들도 편할 것 같아요. 이번에 어, 마이 팔레트 시리즈로 또 같이 나온 마이 립앤치크 중에 어, 이 호 컬러 써줄게요. 일 호, 이 호 두 개 다 가지고 있는데 둘 다 색감 엄청 예쁘죠? 이건 일 호, 이거 이 호 색깔인데 어, 오늘 약간 눈에 힘을 줬으니까 살짝 어, 립 치크는 좀 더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어, 그리고 립에 썼을 때도 그냥 이렇게 물들이듯이 어, 뭐랄까 이 질감이 되게 자연스러운데 그게 진짜 어, 되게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손가락에 살짝 남은 양으로 턱 끝이랑 콧잔등에도 터치해서 조금 이렇게 무드를 연출해줄게요. 어, 지금 이 상태로도 어, 피부 윤기 나고 예쁘지만 살짝 크림 하이라이터 소량만 어, 필요한 부분에 터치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